이제 사실 이명박 대통령께서 지난 금요일 날 그런 이야기 하셨잖아요. 우리 정부는 도덕적으로 정말 완벽한 정부다. 이 얘기 하는 바람에 아주 여기저기서 빵 터지는 <laughs> 소리 많이, 그죠? 정말 최고의 개그맨인 것 같아요. 막, 막판 이 스타일을, 막판 컨셉을, 레임덕 이 컨셉을 개그맨으로 정말 확실하게 잡으신 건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가장 댓글 많이 달린 뉴스 이런 걸로도 뭐 바로 등극을 하셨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그 댓글, 베스트 댓글 먹은 글들을 보니까 전지적 각하 시점, 막 도적적 <laughs> 뭐 이런, 네, 도덕적이 아니라 도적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뭐, 그죠, 도둑적 <laughs> 이런 이야기를 막 하시던데 참, 네, 각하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다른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못 한다는 게 참 그 문제겠죠. 본인만의 세계에서 갇혀 계시는 게 문제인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근데 아마도 지금 와서 보니까 오늘 할 얘기를 딱 들고 보니까 아, 각하께서 미리 밑밥을 깔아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 경제 대통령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음? 이게 대통령이 되신 거잖아요. 경제 대통령 내세우면서. 그랬는데 이게 지나고 보니까 지금 이제 거의 임기 말이 되어가니까 경제적으로 이룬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룬 게 뭐야. 거의 뭐 잃은 것밖에 없잖아요. 이게 지금 아까 오프닝에서 이야기 잠깐 드렸지만 이명박 정부 들어서 국가 채무가 백오십조 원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약 백오십조 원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것도 양뿐만이 아니고 질도 엄청나게 많이 나빠졌다 그래요. 이게 경제 대통령이면 적어도 국가 채무 좀 줄어들고 우리 좀 이게 서민 살림살이 좀 나아지고 이게 진짜 경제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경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우린 도적, 도둑적인, 도둑적으로, 아, 도, 계속, 죄송합니다. 도둑적이라고 계속 본의 아닌 게 제 본심을 <laughs> 이야기하고 있는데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부다 이렇게 이야기를 본인은 하셨지만 우리는 아무도 도덕적인 것을 이 정부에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일부 이명박 대통령을 선택한 사람들도 도덕적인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그저 경제적인 거. 그래도 씨이오 하셨던 분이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어, 뭐 좀 경제적으로는 잘 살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기대, 이런 걸 가지고 선택을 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인 거 아니고 경제적인 것에 기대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나왔, 이 성적표가 우리나라 국제 경, 국내 경제 지표가 모조리 빨간불이 쫙 켜, 켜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위축이 되는 거죠. 경제 하나만큼은 잘 살렸다 이 얘기를 듣고 싶었는데 근데 경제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욕 들을 거 미리 대비해서 <laughs> 밑밥을 깔아두기를, 아, 경제는 별로지만 도덕적으로는 완벽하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뭐 도덕적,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가 도덕적으로는 우리가 봤을 때 도덕적으로 굉장히 어 이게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잖아요. 그죠? 본인, 이명박 대통령 본인도 그렇고 그 친인척들도 그렇고 각종 비리가 난무하고 이런데 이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 경제 전반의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지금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를 좀 보니까요. 우리나라 경제 상황, 이게 지금 이 엠비 정부 들어 나라 빚이 백오십 조 는 데다가 특히 적자성 채무가 이백이십이 조라는 그러니까 아주 심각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게 적자성 채무라는 게요. 그 정부가 보유한 자산을 팔아서 갚는 금융성 채무 이런 거하고 달리 국민에게서 걷어들인 세금으로 갚아야 하는 나라 빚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네, 이게 이제 그 그러니까 금융성 채무 같은 경우에는 나라에서 자기가 이제 돈 가지고 있는 걸 알아서 해결할 수가 있는 건데 이거는 서민들 등, 등골 한 번 더 쫙 빼서 갚아야 하는 요런 채무가 이백이십이 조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더, 더 고생해야 될 일이 그냥 쫙 남아있더라. 어떤 정부가 와도 요 채무는 그대로 가는 거잖아요. 이명박 대통령이 스스로 이 채무 딱 갚고, 아, 내가 우리 정부에서 한 거니까 내가 알아서 갚고 갈게, 이런 거 절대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음 정부에서 오셨을 때 무조건 이 채무들, 아마 지금 남아있는 이게요, 어, 그죠. 남아있는 임기 동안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충분히요. 호미님 지금 나라는 그 다음이고요. 서울시 개인빚만 우리 오세훈이 때문에 이십삼만 원 증가. 아, 개인적으로만 이십삼만 원 증가. <laughs> 네. 어, 그럼 서울, 서울 시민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나라 빚에다가 서울시 빚에다가 이중으로 부과되는 건가요? 아니, 거기다가 삼중이죠? 이걸 일타삼피라고 하나요? 선거 한번 잘못했다가 일타삼피. 우리 죽게 되는 거죠. 개인 빚도 엄청나잖아요, 다들. 하, 참, 개인 빚도 엄청난데 여기다가 서울시 빚, 나라 빚까지 떠안아서, 와, 진짜 정말 빚쟁이 정부. 이건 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laughs> 그죠? 대한민국 국민들 너도 나도 이건 뭐 사회생활 하기도 전부터 대학생들부터 지금 빚더미에 놓여 있는 거잖아요. 빚더미에 몰려 있는 건데, 아, 진짜 빚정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세금 수입이요, 중요한 건 구십 조가 지금 줄어들었다는 거죠. 세금 수입이 구십 조 줄어들었는데 그 이유는 당연히 아시다시피 부자 감세 때문이겠죠. 게다가 사대강 그리고 경기 부양 한답시고 육십 조를 펑펑 썼다고 합니다. 이런 거에 세금이 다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다 세금을 다 썼으니까 이 적자성 채무가 이백이십이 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펑펑 쓰느라고 돈 나갔으니까 다른 데서 또 세금을 걷어서 적자성 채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메워야 되는 거잖아요. 하, 여러분, 올 겨울은 아마 더욱더 혹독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교통 뭐 요금 이런 것도 쭉쭉 오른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름값 이런 것들도 난방, 전기세 이런 것도 쭉쭉 오른다고 하죠. 음, 아마 <laughs> 앞으로 세금들도, 세금도 여기저기서 쫙쫙 뽑아가는 세금 아마도 많아질 것 같습니다. 아, 네. 깝깝하죠. 생각 드니까. 뭐 이러면서 이 세금을 차라리 우리 이제 그 복지나 이런 비용으로 좀 사용을 해줬더라면 그래도 경기 이 지금 침체가 덜 추울 것 같은데요. 돈 쓴 게 다 사대강으로 <laughs> 이런 데로 썼다고 하니까 한결 더 혹독합니다. 이 벌판 위에 그냥 맨몸으로 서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네요. 지난주에 그 우리 경제부 조태근 기자하고 전화 인터뷰했던 거 기억나시죠? 보통은 이런 경제 위기 상황에서 정부들이 이제 그나마 좀 타격을 줄이기 위해서 복지 비용을 많이 늘리곤 하는데 우리 정부는 여전히 일 순위로 사대강 사업을 하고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상황이기 때문에 복지 비용 음, 크게 기대하기 어렵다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다가 적자성 채무까지 이렇게 많은 상황이라서 앞으로 고생길이 훨씬 더 많이 길어질 것 같다, 이런 생각 듭니다.